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저희가 드디어 여수에 도착했는데 아, 여수 공기가 상당히 좋네요. 그리고 또 지금 소영 홍보대사님을 기다리고 있는데 어, 이제 같이 만나서 전남대학교 여수캠퍼스로 이제 출발해 볼 예정입니다.
응. 맞아요. 떠나기 전 기분 어때요?
어, 이제 또 네, 그러면 한번 출발해 볼까요?
네, 좋아요.
어, 고고.
짠! 저희가 지금
여수 캠퍼스에
도착했습니다. 오랜만에 여수에 오니까 기분이 색다른데요.
여러분, 그러면 혹시 정문에 다섯 가지 마법템이 숨겨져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
<gasps> 와, 그럼 다 같이 다섯 가지 마법템 찾으러 가볼까요?
Go go!
고고고!
짠!
네, 이곳은 이제 청경현인데요. 원래 물이 나오는데 어, 지금 물이 떨어지지 않아요. 어떻게 된 일이죠?
어, 그러니까요.
아, 아쉬워요.
아, 이거 여수 캠퍼스 명소 아닙니까?
저도 꼭 보고 싶었는데.
맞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당신, 나중에 오실 땐 물이 떨어지고 있을 거예요.
뚝, 뚝뚝 떨어집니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뚝뚝. 쑥쑥이 아니고 뚝뚝.
내 실력도 올라가겠죠? 어떻게? 쑥쑥!
쑥쑥이 아니고 뚝뚝.
짠!
네, 드디어 인문사회 과학관에 도착했어요.
네.
네, 소영무 대사님, 이 인문사회 과학관 뭐 하는 곳이죠?
인문사회과학관에서는 문화사회과학대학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수업을 듣는 곳이고요. 또 여기서 외국인 친구들과 함께 공부를 하기도 한답니다.
오.
어, 그러면 혹시 교양 수업은 어디서 듣나요?
네. 교양 수업이요.
네.
저희가 바로 교양관 앞에 서 있는데요.
와,
대박! 뭐야, 완전 신기해요.
그쵸? 교양관에서는 여수캠퍼스의 다양한 교양 과목을 책임지고 수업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오.
혹시 조소연 홍보대사님, 교양관을 뭐라고 부르는지 아시나요?
네. 아, 교양관은 여수 캠퍼스의 만남의 장소라고 불린다고 하더라고요.
와, 맞죠? 정답입니다.
신기해요. 완전 신기해요. <laughs>
<laughs> 그러면 저희 만남의 장소 한번 보러 가실까요? 고고!
고고!
뭐하고, 뭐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아, 여기, 여기, 아니,
지금 너무 신나신 거 아니에요?
너무 신나요, 진짜.
여수, 여수 캠퍼스 오니까 너무 신나가지고,
그쵸? 아,
네,
어, 경치가,
여기가.
어떻게 캠퍼스가 이렇게 예뻐요?
어, 이거,
진짜 너무 신난다.
<laughs> 아, 팀이, 팀이 절로 나오는 그런 풍경이구나.
<laughs>
아, 너무, 아,
저 여기는 소운동장이고요, 여러분. 어, 여수 캠퍼스의 각종 행사들 여기서 진행하고 봄에, 꽃 피는 봄에 축제가 또 여기서 체험 부스가 열리기도 하고 각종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장이 형성되기도 한답니다. 다음 장소는 도서관입니다. 와!
아, 당장 떠나볼까요?
네.
하지만 저희가 이 계단으로 올라야 해요.
아, 이 계단 몇 개나 있는 거죠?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나 하면서 올라갈까요?
좋아요.
좋아요. 그럼
가위바위보 하면서
네.
가위바위보 하면서 계단을 세보기로 합시다.
네.
안녕!
어.
안녕.
네, 저희가 이제 이 도서관 가기 전에 가위바위보 게임을 해서 계단 하나씩 올라갈 겁니다.
네. 어? 그럼 호승 홍보대사님 커피 내기 맞나요?
네. 어, 오늘 커피 내기죠?
와,
좋아요.
당연하죠?
알겠습니다.
네, 가,
<laughs>
좋습니다.
가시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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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재미없으니까 먼저 돌리도록 할게요. 마지막 계단을 대고.
예!
와, 호승 홍보대사님 커피 사주시는 거예요?
제가 이겼습니다.
커피는 이따 인증하겠습니다. 아, 아, 이렇게 계단이, 계단이 왜 이렇게 높아요?
아, 아, 땀나.
와, 그러게나 말이에요.
아휴. 아니, 소영 무대사님, 이 도서관에서 가장 좋아하는 게 있다면서요?
네? 그게 뭐죠?
그게 바로
본인이, 본인이 잘 아실 텐데.
이거 비밀이지만 소영부 대사님이 책을 가장 좋아하신다고 해요.
아, 맞습니다. <laughs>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럼.
<laughs> 여러분, 나 알고 계셨나요?
들켰네요.
또 도서관 안에는 카페가 있다고 하는데요.
네, 내기에서 제가 졌기 때문에 지금 또 대접하러 가겠습니다. 빨리.
우리 카페 다 털어 가볼까요?
네, 일단 도서관 가시죠.
가시죠.
고고!
안녕.
아, 제가 살게요.
아, 이소연 씨.
왜 서현홍 홍보대사님? 어?
소영 있어요?
이거 광주캠이랑 호환해서 쓸 수 있어요.
아, 진짜로? 어, 어, 어.
어, 진짜? 진짜로? 아, 진짜.
야, 어? 야, 왜 이렇게 뭐야? 나 사진 찍어줘.
너무 예뻐. 사진 찍어줘? 아, 사진 찍어줄게요. 자, 하나, 둘, 셋. 너무 예쁘다.
그래?
너밖에 안 보여.
보시는 것처럼 여수 캠퍼스 도서관에는 이렇게 일 층에 크리스마스 트리가 위치해 있습니다. 많이 놀러 오셔서 사진 찍어주세요.
오빠, 그만 찍으세요.
어? 언제까지 찍는 거예요?
저희는 가보겠습니다. 갈 길이 멀어서.
네, 그럼 이만.
나중에 봬요. 가자, 서연아.
갑자기 호승 홍보대사님이랑 서현 홍보대사님이 풍경에 지금 심취해 계시는데요. 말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어?
네.
뭐에 그렇게 심취해 계신 거죠?
여기 풍경 한번 봐봐요. 진짜 너무 아름다워요.
사진 한번 찍어드려도 될까요? 하나, 둘, 셋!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아, 포즈 자판기네요.
갑시다.
아유.
여수 밤바다 조명에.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알고 계시나요?
여기가 여수 캠퍼스의 그 자랑 수산해양과학대학?
아, 틀렸죠. 정확한 명칭은 수산해양대학인데요.
어.
전남대학교 여수캠퍼스의 핵심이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수산해양과학대학의 장점이 뭐가 있나요?
여수캠퍼스가 아무래도 바다랑 같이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바다 근처에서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실습이라든지 아니면 직접 배를 타고 나간다든지 이런 방면에선 굉장히 유리한 것 같아요. 또 장점이라고 꼽을 수 있겠죠?
와,
배를 타는군요. 오.
맞아요. 심지어 남학생들은 배를 타게 되면 군복무 기간으로 인정도 해준답니다.
진짜
모르셨죠?
아,
이렇게 좋은 이야기가 있었다고요?
<laughs> 네, 맞아요. 여러분도 한번 꿀팁으로 잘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안녕! 짠!
드디어 대학본부에 도착했습니다.
서연님, 혹시 아, 그 속담이, 아, 속담인가?
네.
뭐였죠?
아, 대학본부에 얽힌 그 멋진 말. 네, 여러분, 바로 높이 나는 새가 멀리 본다는 말이 있는데요.
전남대학교 여수캠퍼스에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대학본부 안에는 게스트하우스까지 있다고 하는데요. 직접 가보진 못했지만 너무 가보고 싶네요.
너무 기대돼요.
그쵸?
네.
아, 너무 가고 싶네요.
게스트하우스 누구를 위한 곳이죠?
아, 어, 아마 그 외국인 유학생들이나 교수님인가요?
전남대학교 여수캠퍼스에 오시는 다양한 내빈분들을 위해서 마련해둔 곳이니까요. 여러분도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꿀팁이에요!
좋아요.
응, 응.
전남대학교 칠십 주년 화이팅!
전남대학교 영원하라.
여수 캠퍼스 화이팅!
예쁘지 않나요? 예술적입니다.
아, 맞구나. 예술적이네요.
뭘 상징하는지 알고 있나요?
용봉탑이요.
어떻게 하셨어요?
진짜 맞았어요?
제, 어떻게 하셨어요? 제 예술성을 인정받았네요.
아유.
땀, 땀이 납니다. 땀이 나.
<laughs>
아휴.
어, 그러면 학생들 잠은 어디서 자나요?
아, 네, 그쵸. 그걸 안 봤죠, 저희가. 그래서 저희가 지금 여수캠퍼스 기숙사에 와 있는데요. 기숙사는 여학생들이 거주하고 있는 푸른학사와 남학생들이 사는 열린학사, 그리고 국동 캠퍼스에 있는 다른 기숙사, 이렇게 세 개의 기숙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와, 여기가 바로 푸른 학사 내부입니다. 어, 소영 홍보대사님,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저 기숙사에 밥 먹으러 가야 돼요.
밥이요? 오늘 메뉴는 뭐죠?
오늘 아마 고기가 나온다고 했었던 것 같아서.
정말요?
네.
저도 같이 갈래요.
안 돼요, 안 돼요.
저도 먹을래요.
드디어 이제 엔딩 시간이 다가와졌는데요. 아, 정말 어, 너무 넓네요.
맞아요.
그쵸. 아, 정말 힘들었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나와서 구석구석 돌아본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해가 졌네요.
맞아요. 저는 여수 캠퍼스 방문이 처음이었는데 너무 신나고 재미난 곳이 많아서 정말 행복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다행이에요.
아, 이제 아쉽지만 이제 투어를 마칠 때가 됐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이렇게 함께 돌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지금까지 이십일 기 이호승.
최소영.
조서연 홍보대사였습니다.
여러분!
낭만이 가득한 여수 캠퍼스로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